2010년 이전과 이후 2020년까지 각 방송국의 시청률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매년 최고 시청률 드라마는 어떤 프로일까요? 안녕하세요. 강똘tv 강똘입니다. 이번 영상은 궁금하지만 잘 모르는 각 방송국의 드라마 시청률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선 시청률 관련 영상에서 시청률이 높은 프로그램이 많을수록 방송국과 제작사는 수익이 증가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청률은 특정 프로그램을 얼마나 많이 보았는지 파악하고 수치화된 평가 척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이 수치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프로그램을 봤는지 파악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시청률은 TV 프로그램의 인기를 알 수 있는 수치입니다. 이 시청률에 따라 해당 프로그램의 생사가 달려있어 시청률이 낮으면 조기 종영이나 프로그램이 폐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시청률 조사는 1960년대부터 시작을 하였다고 합니다. 1960년대에서 1980년대까지 수작업으로 사람이 방문조사와 설문조사를 통해 집계했습니다. 그리고 1990년대 이후 피플미터라는 기계를 도입하여 시청률을 조사하게 되었는데요. 2010년까지는 지상파 방송인 KBS, MBC, SBS 방송 3사 중심이었습니다. 현재는 지상파, 케이블, 종합편성 채널 등 2020년 현재 많은 방송국과 매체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케이블과 종편이 생기기 이전과 이후인 2010년부터 2020년 상반기까지의 드라마 시청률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10년 이전까지 KBS, MBC, SBS 방송 3사 중심이었을 때는 최고 시청률 65.8%, 평균 시청률은 20에서 30% 사이의 시청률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케이블 방송에서 드라마를 방영하고 인터넷과 스마트폰 보급이 대중화되는 2010년 이후부터 TV 외 인터넷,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시청과 다시 보기 등으로 지상파 드라마들의 시청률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지상파 방송 최고 시청률은 2010년 50%에서 2011년 이후 20에서 30%대가 되며 평균 시청률은 계속 내려갑니다. 2010년 제빵왕 김탁구가 최고 50.8% 시청률이었지만 2011년 시크릿가든 35.2%, 2012년 신사의 품격 26.7%, 2015년 별에서 온 그대 28.1%, 2016년 태양의 후예 38.3%, 2019년 동백꽃 필 무렵 23.8%로 50%대에서 20에서 30%대로 변했습니다.
평균 시청률은 2010년 19.3%로 2018년 최고 시청률인 황후의 품격 17.9%보다 높았지만 2011년 17%, 2014년 10%대 미만, 2018년 8%, 2019년 6.2%로 2014년 이후 10%대 미만으로 내려갔습니다. 2019년 MBC 드라마 하자 있는 인간들은 평균 2.6%, 최고 4%, 최저 1.9%인 드라마도 나왔으며 2020년 상반기에는 지상파 최초로 최저 0.8%인 KBS 드라마 어서와가 방영이 되었습니다. 반면 케이블과 종편의 시청률은 지상파와 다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케이블과 종편은 처음 0에서 1%대의 평균 시청률로 시작하여 지금은 지상파보다 높은 시청률의 드라마가 방영되고 있습니다. 먼저 TVN은 초기 듣보잡 케이블 소리를 들었으나 2012년 응답하라 1997이 5.7%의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시청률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였습니다. 2014년 미생 8.4%, 2015년 응답하라 1988 18.8%, 2017년 도깨비 20.5%, 2019년에서 2020년 사랑이 불시착 21.7%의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였습니다. 평균 시청률도 2012년 1.38%에서 2018년 7.4%로 지상파와 비슷한 수치를 형성했습니다. 2019년도는 평균 시청률이 다시 4%대로 내려갔는데 그간 TVN은 지상파와의 차별인 장르물과 독특한 소재의 로맨틱 코미디 중심의 드라마를 방영을 하였지만 2018년 하반기 이후 과거 지상파와 유사한 드라마 중심으로 방영을 하여 다양성도 약해지고 내용도 허술해졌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도 사랑이 불시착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많은 이슈가 돼 2020년 하반기를 기대해봐도 될 듯합니다. 종합편성 방송국 중 한 곳인 JTBC는 2011년 생겼으며 드라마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2017년까지 매년 5에서 8편 정도를 방영을 하였고 2014년 미래의 최고 시청률 5.4% 외에는 2%대의 최고 시청률과 1%대의 평균 시청률이었습니다. 2017년 품위 있는 그녀 최고 시청률 12%와 다수의 이슈 드라마로 인해 2018년에는 12편을 방영하여 평균 시청률이 7%대로 올라갔습니다. 2018년 최고의 드라마 스카이캐슬로 최고 시청률 23.8%와 그해 이슈 드라마로 각종 신드롬을 낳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2019년 12편의 드라마를 방영하였지만 기대만큼 좋은 시청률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2020년 상반기에는 이태원 클라쓰, 부부의 세계로 스카이 캐슬 이후 신드롬 드라마를 연속 두 편이나 방영이 되었습니다. 이태원 클라쓰는 평균 시청률 11.8%, 최고 시청률 16.5%이지만 글로벌 OTT 서비스 넷플릭스 방영으로 아시아 top5 안에 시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부의 세계는 최고 시청률 28.3%, 평균 시청률 18.8%로 JTBC의 최고 시청률과 이슈를 기록하였으며 2020년 상반기 최고의 드라마로 각종 패러디와 신드롬을 낳고 있습니다. 부부의 세계 역시 넷플릭스에 7월 방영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렇듯 시청률의 변화가 있는 것은 TV 시청의 변화, 즉 TV, 인터넷, 스마트폰과 같은 시청의 변화와 지상파, 케이블, 종편, OTT, IPTV, 유튜브 등 매체의 변화에 따른 많은 시청 선택지가 있습니다. 다만 시청률은 언제나 변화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좋은 드라마, 독특한 드라마는 여전히 우리에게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이상 각 방송국 시청률 변화 관련 영상이었습니다. 각종 방송 이슈와 드라마 협찬 내부 인테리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를 해주세요. 이상 강똘tv, 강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